아주 먼 먼 우주에서 아름다운 별이 내려와 세사대 여러 동아리들을 둘러보았어요. 그러다 한 특별한 동아리 위에 머물렀지요. 이들은 모여 예배하고 말씀을 듣고 서로의 삶을 나누네요. 오늘은 이들이 서로의 얼굴이 너무나 보고 싶다며 세사대에 모였어요. 모여서 예배하고 말씀을 나누고 맛있는 점심을 먹네요. 재미있는 게임도 하고 차도 마시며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답니다. 자신도 모르게 좋아서 반짝거렸어요. 이들은 매주 화요일은 사랑의 빚을 갚는 날로 필리핀 학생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쳐요. 놀랍게도 한국어라고 쓰면 선교라고 읽어지네요. 학생들은 한국어를 배우며 꿈을 꾸고 한국어 찬양을 하며 행복해합니다.
반 학생 14살 반유람입니다.
마지막 날은 한국어로 발표를 하며 뿌듯한 시간을 보냈어요.
저는 이번 학기에 새로운 것을 배웠기 때문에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학기는 문법에 집중하기 때문에 한국어에 대해 많은 것을 배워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별은 수고한 모든 세한선의 명품 교사들에게 힘찬 박수를 보냅니다. 짝짝짝.
그들과 차이에서 한글학교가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큰 강점입니다. 이런 귀한 한글학교를 열어주시고 계속해서 힘든 가운데서도 섬겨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러고 보니 세한선 회원들은 전 세계에 흩어져 있네요. 캐나다, 베트남, 미국, 영국, 튀르키예, 인도, 카자흐스탄, 또 한국의 각 지역.
세사대 세한선 from Canada.
안녕하세요. 여기는 경남 진주입니다.
여기는 성남입니다. 세한선에서 성남으로 세한선 화이팅!
여기는 진천입니다.
세사대에서 의정부로.
베트남에서 세사대 세한선까지.
여기는 경기도 안산 M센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는 미국 LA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수원입니다. 세사대 세한선 화이팅!
안녕하세요. 여기는 호주 타즈메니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대한민국 경상북도 포항입니다. 여기는 스코틀랜드 에든버러입니다.
네, 세사대의 자랑스러운 얼굴들이군요. 세사대의 모든 동아리들이 다 잘하네요. 그중 세한선은 더 잘하네요. 별은 다시 저 멀리 우주로 여행을 떠났어요.